좋아요. 창현아, 서두르지 마, 서두르지 마. 잘 걸렸어. 서두르지 마. 서두르지 마. 잘 걸렸어. 서두르지 마.
존나 커.
자, 머리 이쪽으로. 잠깐만. 천천히, 천천히.
우와.
창현아, 요번에 무조건 머리 이쪽으로 돌려서 한 번에 가.
우와. 손목 아파.
창현아, 낚싯대 더 담궈. 배에 쓸려. 됐어, 됐어. 머리 돌려, 머리. 머리 돌려.
나이스!
춥다, 춥다. 와, 완전 돼지다, 완전 돼지.
와, 씨!
와. 창현아.
와! 야! 돼지.